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 여기서 그냥 바라만 보고 있으면 안 되죠. 삼진 아웃입니다.
투수가 이 타자 상대로 볼 배합을 참 잘했습니다.
볼, 볼, 볼입니다. 두 개째 볼이 들어갑니다. 공이 기가 막히게 들어가는군요. 스트라이크. 볼, 볼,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 2루수 잡았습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투 스트라이크 투볼. 몸쪽 꽉 차는 볼 스트라이크. 배트가 닿지 않습니다.
이 투수 이 공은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윙이 너무 느리네요. 삼진 아웃.
공을 보고 휘둘러야 되는데요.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건드리지 못합니다. 스트라이크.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네요. 쳐냅니다. 안타.
투수 의식할 필요 없습니다. 잘 던졌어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 살짝 빠지는 공 잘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살짝 비껴나가는 공. 볼이 됐어요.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높은 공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아, 이 투수 이번 공은 참 좋네요. 타자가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저건 타자가 정신 집중을 안 하는 거예요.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우익수가 잡아냅니다.
자, 저런 수비는 혼자 보기는 정말 아까운 수비죠. 대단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슈퍼캐치.
수비는 어떻게 하는 것인지 오늘 이 선수가 제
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2루. 투수를 교체하나요?
감독의 생각을 한번 믿어볼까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공이 매섭군요. 타자 삼진.
아, 여기서 그냥 보기만 하면 안 되는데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높게 뜨는 공. 중견수가 뜬 공을 잡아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 2루수 잡아 1루 아웃입니다. 1회 초 득점 없이 마무리됩니다. 투수를 교체하나요?
이 투수 어느 정도의 구위를 보여줄까요, 오늘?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높은 볼. 타자가 헛치고 맙니다. 스윙. 파울. 스트라이크 아웃.
이 투수의 이 공은 정말 완벽합니다.
저 공을 치지 못합니다. 스윙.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웃입니다. 아웃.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어떤 결과가 나올지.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쳤습니다. 배트 중심에 맞은 공 멀리 날아갑니다. 담장 쪽 담장 넘어갔습니다. 홈런!
저 스윙 보세요. 저런 스윙이면 맞으면 그냥 넘어갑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살짝 비껴나가는 공. 볼이 됐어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정확히 배트에 맞췄습니다. 안타.
아, 스윙 정말 날카롭습니다. hitting 포인트가 너무 좋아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아, 아깝습니다. 도루 실패입니다.
이건 아니죠. 주자가 너무 욕심을 부렸어요.
스트라이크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쳤습니다. 배트 중심에 맞은 공 멀리 날아갑니다. 담장 쪽 담장 넘어갔습니다. 홈런!
저 스윙 보세요. 저런 스윙이면 맞으면 그냥 넘어갑니다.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이 투수 정말 괜찮은 선수거든요. 이번 승부 기대됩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투 스트라이크에서
오늘 1타수 1안타.
타격감 괜찮아요.
스트라이크 존을 통과하는 공. 타자 스윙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쳤습니다. 배트 중심에 맞은 공 멀리 날아갑니다. 담장 쪽 담장 넘어갔습니다. 홈런! 경기 종료.
오늘 양팀 선수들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 보기 좋았고요. 다음에도 오늘과 같은 경기력 기대하겠습니다.
제가 봐도 오늘 경기는 정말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가 따라갑니다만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스윙이 정말 시원합니다, 이 선수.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결국 수싸움은 투수가 이겼네요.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아, 잘 골랐네요. 볼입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볼. 파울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 수비수 슈퍼캐치. 아, 세이프네요. 세이프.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쳤습니다. 수비수 뒤로 뒤로 뒤로. 결국 넘어갑니다. 펜스를 넘깁니다. 홈런.
임팩트 순간 배트의 힘이 제대로 실렸어요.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지금 이 투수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3구 삼진 대단합니다.
투수 저런 공에 타자가 스윙해주면 아주.
배트 잘 맞은 공 쭉 뻗어갑니다. 넘어갈까요? 넘어갈까요? 넘어갔습니다. 홈런입니다.
아, 이 감독 얼굴에 웃음이 끊이질 않네요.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배트 중심에 맞은 공 멀리 날아갑니다. 담장 쪽 담장 넘어갔습니다. 홈런.
투수가 조금 안이하게 대처했나요? 이 홈런은 좀 아쉽네요. 지금 홈런은 아니거든요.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방망이가 무딥니다. 타자 삼진아웃.
스윙을 짧게 한다는 생각으로 스윙할 타이밍인데요. 아쉽습니다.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몸쪽 높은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아, 여기서 포볼을 주나요?
쳤습니다. 타구 우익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지금 이 투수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스트라이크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삼진, 삼진입니다.
지금 스윙은 너무 무뎠어요. 저런 스윙은 힘듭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뒤로, 뒤로, 뒤로. 결국 넘어갑니다. 펜스를 넘깁니다. 홈런.
투수가 조금 안이하게 대처했나요? 이 홈런은 좀 아쉽네요. 지금 홈런은 아니거든요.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이 투수 정말 괜찮은 선수거든요. 이번 승부 기대됩니다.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볼. 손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투 스트라이크 원볼. 쳤습니다. 파울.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투수 오늘 제대로 타자들을 농락합니다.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 손을 못 댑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저렇게 볼을 스윙하게 하는 건 투수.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스트라이크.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이 투수 어느 정도의 구위를 보여줄까요, 오늘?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 아웃.
이렇게 허무하게 삼진을 당하면 팀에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타자 배트가 오늘 무딘데요. 스윙. 투 스트라이크 원볼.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아, 이거 진짜 아닌데요, 이거. 오늘 감독한테 혼나겠어요, 이 선수.
쳤습니다. 큽니다. 큽니다. 넘어갑니까? 넘어갑니까? 결국 넘어갑니다. 홈런!
이 선수 힘이 역시 장사네요. 밀어치고 당겨치고 어떻게 해서든지 홈런을 만들어냅니다.
오늘 1타수 1안타입니다.
지난 타석 때 감이 좋았는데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웃.
오늘 팀 전체가 감독한테 혼나겠어요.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아, 타격감 괜찮아요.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아, 아쉽네요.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중견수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웁니다.
아, 투수가 타자를 기가 막히게 속였습니다.
볼, 볼, 볼입니다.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지금 이 투수가 어떤 역할을 하느냐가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파울입니다. 볼, 볼, 볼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아, 이 선수 스윙 메커니즘이 정말 좋습니다.
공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투수가 너무 신중하게 승부를 하네요. 아쉬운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가 잡을 수 없습니다. 안타입니다.
아, 타이밍이 약간 늦었거든요. 하지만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의 슈퍼캐치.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배트를 비켜갑니다. 스윙. 투수를 교체하나요?
아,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타자 그냥 공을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아웃. 오늘 1타수 1안타.
전 타석에 홈런을 쳤어요. 투수 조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중견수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볼. 높은 볼. 타자가 헛치고 맙니다. 스윙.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3루수 플라이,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아, 양 팀의 수준 높은 이런 경기가 야구장으로 팬을 끌어모읍니다. 찬스를 살리는 팀은 승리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오늘